tier를 쓰는 게 맞는데, 난전에서는 여러 가지 경우에 맞춰야 되기 때문에 1tier보다 약간 뭐랄까 여러 가지에 다 좋은 그런 유닛을 쓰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. 덱이 모자라다 보니까. 아씨. 네, 그것도 하나의 견해일 뿐이지 잘 모르겠습니다. 저도 그냥 1tier를 쓰는 게 나을 수도 있고, 저는 1tier 충이라 웬만하면 1tier 쓰고 싶어 합니다. 아니, 우리 님들 왜 아무것도 안 하냐? 오케이, 데빌 좋고. 아, 마테 좀 남았는데. 홀리. 아, 속다를 쓸걸, 씨. 아, 에올이네. 불리한 것 같은데. 아니, 제가 오버를 빨리 치긴 해서 빨리 풀리긴 했어.
아, 근데 시즈 개든든하긴 해. 시즈가 졸라 든든해. 브리게이드? 브리게이드 사양돼서 괜찮거든요? 쓸만해. 아, 스나는 좀 이렇게 길게 가면 저한테 아주 좋습니다. 버닝 나오니까 시즈 따라가고. 뭐야 이거. 스포가 없을 때는 이렇게 퍼뜨려가지고.
오닉이 예전에는 진짜 데미지 개셌는데 최근에는 그 예전의 위용은 찾아볼 수가 없다. 예전에 오닉 데미지 졸라 아팠는데 진짜. 방어무시 21대. 배럴 나온 순간 조싸기 공중레디 꺼낼 각이 바로 나오는 거죠. 안 쓸 이유가 없어. 이렇게 진우를 하잖아요? 그러면 내가 지상을 하나 하면 돼요. 진우 와트만큼. 시즈도 좋고. 진우가 나오면은 그냥 지상을 2명 해도 돼요. 왜 그런지 아시죠, 여러분들? 시즈 오버 같은데? 상대방? 숫자가 좀 많은데? 아닌가? 아니, 뭔 소리야. 그냥 빠집시다. 원래 잘못 치는 거는 그냥 빼.
살짝 뺍시다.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해야 돼요. 상대방 유닛을, 그러니까 진우를 하면은 그거를 공중으로 상대해줄 생각을 하지 말란 말이야. 이름 어딨냐. 못 찾겠네. 지웠나? 내가 지웠나 보다. 아, 지우면 안 되지. 아, 이건가? 아닌데? 이건 것 같다. 아니, 아, 이것도 아니야. 아, 찾았다. 감성이. 나태가.
아, 좀 템포 맞춰서 가지. 아니 이게 혼자 가서 혼자 기소하면 안 된다니까. 같이 가야 돼. 같이 가서 같이 기소 안 하고 끝내야 돼. 오케이. 나이스. 좋아 좋아. 그래도 각 자체는 잘 봤어. 기소도 아니 버티러서 들고 하는 거 좋았습니다. 형님. 운영 잘하네. 공중레디 해도 잘하겠다. 형님. 통안의 좀비 아프. 너무 쉽게 갈라 한 거지? 아까 오케이 노바리버에서 쇼크 4개 오버한 거. <laughs> 시즈가 기지 너무 잘 깨고 있길래 아 그냥 쇼크 4개로 깨부실라다가 너무 쉽게 가려고 하다가 아 댐지 개쎄 됐고 썬더 미쳤어. 제가 그걸 더 좋은 게 있는데 그거 못 쓰는 거를 견디질 못해요. 그 답답한 그 상황을.
네. 안 해도 될 것 같은데? 해야겠네. 아누가 나와야죠? 아누가 안 나오나? 나와야지. 미치광이 그 자체다 진짜. 속도업이 있는 상자는 다르다. 레벨이 올라서 이게 되네. 확실히 레벨 의미 있었어. 급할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. 상대 시야도 없고.
아, 얼치지 말지. 어차피 저건 못 도망가는데. 아씨. 리산 했어야 되는데. 아, 짱구님 지스. 오, 쇼크 좋고. 쇼크 괜찮아. 쇼크 괜찮아. 좋아, 좋아, 좋아. 나이스. 아, 짱구니 형 미쳤다. 쇼크 아주 좋았어요. 이건 지금 데빌도 잡을 수 있고 나머지 공중도 다 정리할 수 있는 베스트 판단. 갓곤. <laughs> 예전에 노바 고수 유저 이름 중에 곤이라고 있었거든요. <laughs> 창곤, 이창곤님이었나? 하여튼 이창곤 빙의. 나이스. 잘했어. 알고님 이 정도면 완전, 하여튼 알고님은 항상 최선을 다해서 하는 거야. 진짜. 잘해, 잘해. 나머지 뭐 지스나 뱁새로 마무리 지면 되는데 그냥 쇼크로 마무리 집시다. 괜찮아. 지상 워낙 꽉 잡고 있어서 지금 끝났어요 이거. 나이스.